노래라면
책으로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이라는 책이 나옵니다.
세계 최초로 나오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호섭의 가요 가창학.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여러분도 작곡가 이호섭의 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피망가요에서 방송하는 시청자 노래자랑 이 노래의 주인을 찾습니다에 참여하시면은
작곡가 이호섭의 곡을 선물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첫 번째 주자, 네,
첫 번째 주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많이 기다리셨나봐요.
네,
그러니까
어이구, 바로 나왔는데.
박사님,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그래요.
자, 이렇게 반가워하시는 분 어느 분이실까요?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성남시에 사는 배순도라고 합니다.
배순도님. 네, 성남시.
야, 우리 배순도님은 내 인간성으로 볼 때 순도 몇 퍼센트라고 생각하십니까? 노래가 진짜 궁금해요. 어떤 노래를 과연
맞아요.
네네.
부르시길래?
어떤 노래 하시려고요?
훨훨훨, 김용임이 노래.
어?
어?
남성이 여성 가수의 노래를, 이거 의외인데요.
여성의 노래를? 네.
나나나 나나나나나 시작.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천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네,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힘이 그냥 쫙쫙 넘어가십니다. 지금 남자 키보다도 올리셨는데.
네. 아니, 노래 나중에 이제 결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아, 오늘 시원하게 잘 불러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예, 수고하십시오.
<laughs> 네, 아주 성격도 화끈화끈하신데.
그렇습니다.
<laughs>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영주시에 사는 김정희입니다.
오, 영주시.
오, 영주시.
아, 경상북도인가요? 오늘 우리 김정희 씨 어떤 노래 해볼까요?
아, 금잔디님의 시치미요.
아, 시치미.
시치미. 아, 네, 좋습니다.
네.
네.
자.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넷.
시들으면 그만인 것을 피는 꽃도 지고 마는데 바람에 등 떠밀려 가는 인생아 한춤도 안 되는구나. 무심한 저 세월은 눈치도 없이 시치미 떼고 가는데 한 번 왔다 갈 길인걸 뭐하러 왔소. 은혜기 손님이더냐. 약속하다 원망을 말자. 세상사 별거 없더라.
네, 김정희님 아주 애절하게 잘 불러주셨습니다.
네.
아, 네.
와우. 그리고 목소리 또 매력도 있고. 자, 이따가 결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네. 여보세요?
네.
네, 잘 들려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먼저 자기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 사는 유혜인이라고 합니다.
아, 유혜님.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이름이 굉장히 예쁘신데, 네.
네네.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신나는 노래가 좋아서 그냥 아이 좋아라는 노래를 제가 좀 즐겨 부르는 노래여서 그냥 그 노래를 제가 한번 해보려고
네. 네. 네.
네.
제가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시작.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 또.
분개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네, 이번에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죄송해요.
자, 이제는 이제 원도 한도 없이 이제 님 많이 찾았죠, 그죠?
아, 네. <laughs>
정주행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노래 오늘 잘
네, 노래 잘
네,
들었습니다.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결과는 나중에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네.
왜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멋진 목소리 남성분이신데요.
네, 선생님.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32살 강설민이라고 합니다.
오, 32살밖에 안 되셨으면은, 네.
아우.
혹시 트로트는 언제 좋아하시기 시작하셨어요? 오늘 아마 부르실 예정이신가 보네요.
아, 네, 이제 이호섭 선생님께서 작사, 작곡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민수현 가수님의 홍랑, 네, 그거를 제가 좀
네, 네. 와, 홍랑을요.
아.
최근에,
네.
자, 오, 이거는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노래인데, 어떤 게 그렇게 좋던가요?
네, 듣고 너무 좋더라고요, 노래가.
어떤 점이 매력이 있을까요? 네.
네, 준비됐습니다.
나나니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넷.
쓰라린 이별에 우는 맘 허들가지 꺾어 보내노라. 지난 사랑 지난 정을 어이 두고 떠나갔나요. 백년이 흘러가도 천년이 가도 나는 그대 여자랍니다. 백창에 피는 맷버들 보면 날인가 홍랑인가 여기 서서
네, 아주 멋있는 목소리로 홍랑 멋있게 잘 불러주셨습니다. 네, 채팅에서 와, 목소리 너무 좋다. 목소리 너무 매력 있습니다. 와, 잘하십니다.
에이, 오, 아주
네, 이렇게 또 해주시네요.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노래 잘 들었습니다. 아, 정말 훌륭한 젊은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아주 멋있는, 네, 노래를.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교수님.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저는 경기도 양주시 사는 유승수입니다.
아, 야, 근데 목소리 들어보니까요.
유승수님. 네.
네, 그러니까,
네. 어떤 곡 키를 잡아드려야 될까요? 어떤 곡?
오늘 신청곡이 지금 금잔디 씨의 시침인데요.
네.
네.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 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넷.
시들으면 그만인 것을 피는 꽃도 지고 마는데 바람에 등 떠밀려 가는 인생아 한줌도 안 되는구나. 무심한 저 세월은 눈치도 없이 시침이 되고 가는데 한번 왔다 갈 길인 걸 못하러 왔어. 뜨내기 손님이더냐. 약속하다 원망을 말자. 세상사 별거 없더라. 약속하다 원망을 말자. 사는 게 별거 없더라.
네, 감정 좋고, 목소리 좋고, 아, 노래 아주 잘 불러주셨습니다. 네. <laughs> 네, 김청아님이 말씀하시네요.
네. 오. 네, 오늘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결과 이따 방송으로 발표해 드릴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가 이제 손가락으로 번호를, 네, 이렇게 여러분께 표시를 할 텐데, 이채운 선생하고 저하고 같은 번호를 뽑게 되면 그분이 진출을 하게 되고요.
네. 네, 다른 번호가 나오면은 각자 뽑았던 분이 두 분이 올라가셔가지고 월장원전에서 맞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1번 오늘 네, 출전 가수가
배순도님께서 훨훨훨, 네, 2번 김정희님께서 시치미, 3번 유혜인님께서 아이좋아라, 4번 강설민님께서 홍랑, 5번 유승수님께서 시치미, 이렇게까지 불러주셨습니다. 다섯 분이고요.
네.
한 분은 네, 오늘 네, 컨디션 난조로 인해서 포기를 하셔서 오늘 다섯 분이 경합을 펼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네, 지금 의견을 네, 올려주고 계시는데 <laughs> 네.
네. 자, 과연 어떤 분이 네, 아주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들었는지 한번 채팅으로 올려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그러게요.
네.
오, 네. 자, 그러면은 저희가 눈을 감고 네, 번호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월장원전에 진출하실 분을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이!
셋!